이슈뉴스 정준영에 차태현 김준호까지 일박 이일 십이 년 만에 폐지되나 예능 프로그램 일박 이일에 출연 중인 배우 차태현 사십삼과 개그맨 김준호 사십사가 내기 골프를 했다는 의혹에 대해 경찰이 사실관계 확인에 나섰다. 가수 정준영 삼십이 성관계 불법 촬영 공유 의혹이 그가 출연 중이던 일박 이일 위 내기 골프 의혹으로까지 번진 것이다. 서울경찰청 광역수사대는 십칠일 일박 이일 출연자 단체방 대화 내용에 대해 이미 확인, 분석 중이라며 사실관계를 확인 중이라고 밝혔다. 앞서 언론 보도를 통해 일박 이일 출연진의 카카오톡 채팅방에서 차태현 이 수백만 원대 내기 골프를 쳤다고 언급했다는 의혹이 제기됐다. 차태현은 채팅방에서 오만 원권 수십 장을 찍은 사진을 올리고 김준호 등과 내기 골프를 쳐서 딴 것이라는 취지의 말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 의혹이 제기되자 차태현과 김준호는 내기 골프를 인정하면서도 돈은 다시 돌려줬다고 해명했다. 차태현의 소속사 블러썸 엔터테인먼트는 이천십육 년 도의 일이며 보도된 바와는 달리 해외에서 골프를 친 사실은 없었다. 며 내기 골프를 했던 금액에 대해서는 지인들과의 골프에서 실제로 돈을 가져오거나 한 사실이 없다고 해명했다. 김준호의 소속사 제이디비 엔터테인먼트도 단순히 게임의 재미를 위한 부분이었을 뿐 이며 게임이 끝난 후 현장에서 금액을 돌려주거나 돌려받았다고 반박했다. 이들은 현재 출연 중인 프로그램에서 모두 하차하겠다는 뜻도 밝혔다. 이번 의혹은 경찰이 성관계 동영상 유포 등의 혐의를 받고 있는 가수 정준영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파악한 것으로 알려졌다. 정준영은 이천십오 년 말 카카오톡 대화방에서 여성들과의 성관계 사실을 언급하며 영상을 수차례 공유했다는 의혹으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다. 관련 피해자도 십여 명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논란이 커지면서 이들이 출연 중인 일박 이일이 사실상 폐지 수순에 접어들지 않겠냐는 관측도 나온다. 정준영을 비롯해 차태현, 김준호 등 출연자 상당수가 논란에 휩싸이며 프로그램의 존폐를 위태롭게 하고 있다. 앞서 일박 이일 제작진은 정준영의 성관계 영상 유포 의혹이 불거지자 삼 년 전 비슷한 사건이 발생했을 때 충분한 검증 없이 복귀시켰다는 비판을 받아 무기한 제작